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에스컨트롤의 홍순용 이사입니다. 제가 개발한 멀티 랜 테스터기를 일반 테스터기와 한번 비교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테스터기를 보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마스터와 리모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잠깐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와 리모트를 연결을 한 상태에서요. 버튼을 ON하면 LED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점등되어서 랜선이 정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 불편하냐면 이렇게 LED가 순차적으로 점등이 되기 때문에 한참 봐야 되고요. 또 이 랜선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사람이서 양쪽에서 봐야 된다는 그런 게 있고요. 또 RG45인 경우만 찾는데요. 이게 없을 경우는 찾기가 좀 어렵죠. 자, 그런 것을 보완한 제품이 요 멀티 랜 테스터기입니다. 지금 잠깐 요 멀티 랜 테스터기, 요게 마스터고요. 요게 리모트입니다. 마스터에는 18포트, 32포트, 49포트가 있습니다. 랜선 회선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32포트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잠깐 열어보면 랜포트가 32개가 있습니다. 모두 분리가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뒤쪽에는 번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스터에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리모트를 연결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리모트에 6개의 램프가 즉시 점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단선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랬을 때 또 누르면 요 랜선에 번호가 뜹니다. 자, 1번이 떴죠? 예, 1번, 1번. 뭐 랜덤으로 한번 20번, 예, 20번. 이렇게 랜선 번호를 찾을 수 있고 단선을 바로 알 수가 있었죠. 자, 요거랑 틀린 점은 이건 둘이 봐야 되는데요. 요거는 리모트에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안 본 게 있죠. 번호 바뀜. 우리 현장명 B야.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야인 경우는 요 리모트에 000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랜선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기 번호를 바꿔놨습니다. 1, 2번을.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바뀌면 동일하게 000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 LED랑은 번호 바뀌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000으로 표시가 되죠. 뭘 꽂아도 마찬가지, 연결해도 마찬가지입니다. 000이라는 것을 알 수가, 000으로 표시돼서 번호 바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랜선을 포설을 하면 양쪽에 RJ45가 없잖아요. 그러면 중앙에 모인 선들을 RJ45로 다 연결을 해서 여기다 꽂고요. 그 다음에 가입자를 돌아주면서 RJ45 작업을 하고 연결을 해서 번호 찾고 테스트하고 번호 적고 도면에요. 계속 순차적으로 작업하면 됩니다. 또 반대로도 가능합니다. 요거를 분리를 해서 가입자 측에 RJ45 작업을 하고 연결을 하고 중앙에 와서 RJ45 작업을 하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불편했던 모든 요소들을 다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RJ45가 없을 경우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도 잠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이쪽 한쪽은 RJ45가 있고 한쪽은 RJ45가 없는데 두 쪽 다 없어도 가능합니다. 먼저 제 하실 작업이 커넥터를 만들어 줍니다. RJ45와 심선 접속자 이렇게 1, 2번 선을 심선 접속자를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여기는 갈고리를 자르면 탈부착이 좀 용이합니다. 자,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이렇게 심선 접속자를 하는 이유는 빨리 쉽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 둘 다 피복을 벗겨서 연결을 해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심선 접속자를 하게 되면 빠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연결하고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불은 안 들어오고요. 누르면 여기 마스터 랜포트의 번호가 리모트에 표시돼서 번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는 한쪽에 단락 쇼트 시켜놓고 삑삑이를 이용해서 찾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찾는데 이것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또 혼자서 하는 경우는 왕복을 해야 되고요. 아니면 왕복을 하는 두 분이 해야 되죠. 이거는 혼자 작업이 가능합니다. 즉 랜테스터기에서 불편한 점을 다 해소했고요. 그 다음에 선로만 찾을 때 삑삑이 이용하는 방식도 이 방식으로 하면 왕복하지 않고 혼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 같은 경우도 단선도 한꺼번에 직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참 볼 필요가 없습니다. 또 버튼을 누르고 삐아 같은 경우 000 나오죠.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불편한 요소들을 한 곳에 다 해결한 제품이 이 멀티 랜테스터기입니다. 즉 혼자 왕복하지 않고 찾을 수 있는 인건비 절감 가능한 랜테스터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